자, 오늘은 저희가 불타는 평원 쪽 퀘스트 진행하기로 했었죠. 불타는 평원 쪽 퀘스트는 사십 개. 쏘쏘한데 조금 빨리 진행은 해야 되겠다. 그쵸? 그래야 열 시 반 안에 끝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최대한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
출발을 할게요. 자, 여기에는 우리 그 이글거리는 협곡에 있는, 음, 이글거리는 협곡에 있는 대, 대장님께서 이쪽에 저 친구가 있다고 친구 좀 만나봐 달라고 해서 여기 온 거예요.
그럼 잘 가게. 안녕하신가?
여기 왔고, 오일피스트. 오일피스트가 보내, 보냈구먼. 하하. 그 친구에게 왜 이름이 오일피스트인지 물어본 적 있나? 언제 시간 나면 꼭 물어보라고. 아, 제가 거길 다시 갈 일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잘 가게.
음, 계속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은. 자, 불타는 평원에 있는 검은 바위 오크는 어둠의 주인을 모시지 혐오스러운 무리를 창조하고자 살아있는 생명체에 뒤틀린 실험을 하는 자를 말이야. 그의 실험 대상 대다수는 자신들의 주인만큼 타락했지만 그 밖의 실험 대상들은 아주 순수해. 검은 바위 오크들이 남쪽에 있는 새끼용 구릉에서 새끼용들을 땅에 묶어놨대요. 바로 새끼용들을 뒤틀린 실험에 쓸 준비를 하는 거지. 이런 일을 참을 수 없죠. 새끼용들을 어서 풀어주고 데려오라고 하네요.
몸 조심하게.
안전하게. 죽이는 거 아니고 안전하게. 새끼용들을 가지고 약간 실험 같은 걸 하는 느낌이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이 친구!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이 친구는 우리가 굉장히 반가워해야 되는 친구예요. 이 친구 우리 어디서 만났더라? 그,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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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 어디서 만났지? 그 동부, 붉은 마루 산맥이었나? 맞아, 붉은 마루 산맥 퀘스트 할 때 만났던 친구예요. 붉은 마루 산맥에서 만나서 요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쫙 돌면서 계속 함께했던, 음, 이 붉은 마루 산맥을 계속 함께해 줬었던 엔피씨인 존 제이 키샨이라는 친구를 우리는 죽은 줄 알았었는데 여기서 다시 만났네요. 구월 와이번즈님 어서오시고요. 블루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신의 가호를 빕니다. 명예롭게 싸우십시오.
그래서 이 존 제이 키샨의 유품까지 우리는 가지고 있었어요. 키샨의 복면이라고 하는 저거를 키샨을 애도하는 뜻에서 계속 가지고 다녔었는데 여기서 만났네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당신입니까? 당신이 나머지 사람들과 같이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당신이 죽었다고 생각했었는데 살아있어서 조금 놀랐어요. 아니, 당시만 해도 당신은 언제나 강했죠. 심지어 붉은 마루에서도요. 우리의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그들은 이미 제 고향을 공격했습니다. 제가 여기 있는 건 그런 사태가 다시 벌어지지 않게 하기 위함이죠. 옛날에 그랬, 그랬던 것처럼 아직 싸울 수 있다면 저와 함께 해주세요. 남쪽 새끼용 구릉으로 가서 그들의 새끼용 조련사와 검은 용의 새끼를 처치해야 된답니다. 예전과 비슷할 거래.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음. 고향이 공격당했다고? 그래서 여기에서 더 큰 일을 막기 위해 있는 거라고 하네요.
근데 저쪽에 물에 빠졌던 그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 여기 의외로 먼데? 보면 <laughs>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은 여기고, 붉은 마루가, 붉은 마루가, 아, 이쪽이니, 아, 별로 안 멀구나. 옆에 붙어있구나. 여기 있을만하네. 음, 별로 안 머네. 그러니까 나 되게 먼 곳인 줄 알았는데 안 머네. 키샨이 원래 저렇게 생겼었었나요? 저 친구가 <laughs> 저 친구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어, 저 친구가 그 같이 용 잡다가 죽은 친구인데, 아, 많은 인, 많은 일들이 있었나 봐. 사람이 고생하면 늙는다 그러잖아. 그래서 약간 좀 늙은 것 같아. 녹색 용을 풀려나게 해줬어. 오케이. 이삼이삼 다시 삼 삼백이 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새끼용도 죽여야 돼. 녹색 새끼용은 풀어주고, 푸른색 새끼용도 풀어주고, 붉은색 용도 풀어줄 거지만 까만색은 죽이자. <laughs> 같은 새끼용인데 엄마 잘못 만나서 이게 뭐야. 슬프다. 엄마, 엄마 잘못 만나서. 엄마, 저는 왜 이렇게 까맣게 태어났나요? <laughs> 그건 어... <laughs> 엄마, 저는 왜 태어나자마자 죽어야 하나요? 그건 네가 검은 용이라서 그렇단다. 새끼용 두 마리 더 죽이고 저 있다.
대상이 없습니다.
새끼용, 새끼용. 까만색 새끼용이 어디 숨었나? 까만색 새끼용이 어디에 숨었나? 젠되는 거 기다려야 되나? 안 보이는 것 같죠? 저쪽으로 내려가야 되는 건가? 올라갔다 올까요? 여기 올라가면 나올 것 같긴 한데. 초록 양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와주세요. 반가워요.
자, 갑시다. 불타는 평원은 약간 전쟁 느낌 나. 노, 노래 같은 게 좀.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당신이 제 편에 서주니 기쁘네요. 불곰중대가 다시 모인 게 맞죠? 그럼요. 우리는 불곰중대. 그 당시에 불곰중대 막내였던 나를 당신들은 그렇게 괴롭혔지만 그래도 나는 당신들을 잊지 않았어. 어, 예전에 그 트로그먼 대령님도 이곳에 있다고 제가 말했던가요? 아니요. 어, 진짜로 트로그먼 대령님도 여기 계시대. 그 친구랑 화해했나 보다, 이 친구.
몸 조심하십시오.
자, 우리가 검은 바위 부족을 상대로 전쟁을 벌이려면 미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 대령님이 이미, 매, 이미 계획을 잡아놨으니까 이거를 실행에 옮길 때네요. 정갈 독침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찾을 수 있는 가장 뾰족한 독침 말이죠. 불타는 평원 도처에 정갈들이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서쪽에 있는 협곡에서 찾을 수 있대요. 그 독침이 뭐에 필요한 건지는 뭐 곧 알게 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두 번째는 늑대 가죽이 많이 필요해요. 가죽이 낡았든지 탔든지 피, 피가 묻었던지 상관없이 많이만 있으면 됩니다. 음, 약간 닳아서 빠진 가죽이 더 좋기도 해요. 서쪽과 동쪽에 검은 불 늑대들을 찾을 수 있으니까 거기서 가죽을 구해다 달라고.
명예롭게 싸우십시오.
마지막은 응? 당신이 더러운 걸 구하는 일도 꺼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당신의 모습으로 판단하건대 그런 일은 문제가 아닐 겁니다. 북쪽으로 용암 구덩이 끝자락에서 진흙더미를 찾아와 달래요. 질문은 하지 않고 명령을 따르는 게 당신의 노력에... 아, 질문하지 말고 명령을 열심히 따르라는. 음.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다시 막내 취급인가? 불곰중대 막내 취급이야. 어? 질문은 하지 말고 명령만 따르라고. 음. 불만이, 불만이 쌓인다.
내가 도울 일이라도 있나?
일단 새끼 용들 다 풀어줬어요. 데리고 왔습니다. 이 용도를 도, 이 용들을 돌볼 수 있게 조치하도록 하겠네. 엄마 만나게 해주세요. 음, 어디서 저렇게 잡혀왔을까?
잘 가게.
플레임스타님, 제가 이 용들을 자기들 동, 종족에게 돌려보낼 수 있어요. 제가 이들을 돌보죠. 원하는 대로 하게. 저 용들이 다치지만 않으면 되네. 음, 키샨이 굉장히 여기서 활약하는 중이야. 질문 따위 받지 않는다, 이등병. <laughs> 키샨님께서 나에게 질문 따위 라며. 고생해서 그런지 키샨의 팔뚝이 더 굵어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때는 그때도 웃통을 벗고 있었나? 근데 다른 건 다 모르겠는데 얼굴에 주름이 좀 늘어난 것 같긴 해. 이 눈 밑에 주름이랑 이마 주름이 좀 생겼어. 그리고 입술 위에도 좀 자글자글한 할머니 주름이 <laughs> 생긴 것 같아. 많이 고생했나 봐. 그때 물에 빠졌잖아요. 음. 물에 불었나 보다. <laughs> 그 따뜻한 물에 오래 있으면 손 자글자글해지는 것처럼 물에 불었나 봐.
전갈고리랑 늑대 가죽. 됐어, 됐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닥치는 대로 잡으면서 우리 불곰중대를 위하여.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아유, 죽었네. 파역 쓸라 그랬는데. 뭐야, 안 좋나 보다. 굉장히 넓게 많이 분포하고 있어서 약간 몰이해도 되겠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늑대 죽이고.
대상이 없습니다.
전갈이 많이 안 주는구나, 전갈이. 아, 전갈은 다섯 개만 모으면 되네요. 음, 어쩐지 전갈이 많이 안 주더라.
너무 멀리 있습니다.
두 개. 그렇지. 전갈, 어, 전갈이 참 잘 안 줘. 자, 이런 수집 퀘스트들은 사실 한 번에 다 잘 안 줘서 결국 이동을 해야 되네. 이쪽으로? 저쪽 위에도 있는, 아, 진흙 찾으러 가는 길에 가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쵸? 저기 어차피 진흙도 가지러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진흙 가지러 위쪽으로 가는 길에 있는 애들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늑대는 중요하지 않아. 지금 내게 중요한 건 전갈이다. 늑대들은 무조건 주는 것 같고 전갈들이 잘 안 줘. 달콤 치킨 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봐봐. 전갈들이 잘 안 줘. 성경감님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이 위로 올라가는 거 맞나? 아닌 것 같아. 맞나? 그렇지. 두 개만 더 있으면 된다.
아, 요거 넘어가려고 했던 거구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진흙 저기 있다. 아, 근데 불의 정령들이 있어. 나는 수집할 테니 너는 몹들을 잡거라. 흑요석이 섞인 진흙이래. 주변에 몹도 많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음, 저게 실제 용암이면 사실, 아이고, 실제 용암이면 사실 가까이 가지도 못할 텐데. 그쵸? 부캐신가요? 아니요. 저 여기, 저 제 방은요, 퀘스트 읽어주는 여자라는 방이고요. 지금은 필드 퀘스트 읽어가면서 진행하는 중입니다. 키우는 캐릭이 아니고 퀘스트, 퀘스트 하려고 키우는 캐릭이에요.
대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기 불타는 평원 퀘스트 시작했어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우, 전갈! <laughs> 용암 옆에 있으면 겁나게 따뜻한 사우나 온 것 같은 느낌이겠죠라고? 아닐걸요? 불타 죽을걸? 그 열기만으로도?
너무 멀리 있습니다.
진짜 용암이면 사우나라기보다는 그냥 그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죽을 것 같은데? 다 했다. 돌아갑시다. 우리 키샨 부자, 아니, 키샨 두목님께서 주신 퀘스트를 다 완성했어요. 근데 나는 사우나를, 아이고, <laughs> 수다 떨다가 또 수다 떨려고 시동 걸다가 또 놓칠 뻔했네. 사우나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안 들어가 봤단 말이에요. 근데 남자분들은 잘 가시던데 그 갑갑하지 않아요? 숨 막히지 않아? 나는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아줌마들은 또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게 나이를 들면서 취향이 바뀐다잖아요. 나도 나중에는 사우나 들어가서 와 시원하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일단 지금은 싫은데 남자분들은 숨 막히지 않나? 거기 보면은 뭐 티비 같은 데 보면 부장님하고 사우나 이런 거 많이 가잖아요. 그런 게 좀 신기하더라고. 음. 예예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악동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매니저님 <laughs> 악동님 오셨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정갈고리 가져왔어요. 그 정갈들을 과소평가하기가 쉽답니다. 그 갈고리에 끝장나지 않았으니 당신은 참 운이 좋네요. 아니라면 당신이 잘한 걸 테고요. 그냥 칭찬해주면 되지 뭘 또 운이 좋니 뭐 어쩌니 그러냐. 대장님 참 성격 이상해졌어. 이 독침들은 보급창에 넣, 넣겠습니다. 우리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죠.
몸 조심하십시오. 왕의 명예를 위해.
자, 늑대 가죽들을 잘 살펴봅시다. 전 그저 당신처럼 없애버리는 일을 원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계획을 진행해 나가야 됩니다. 대전쟁이 곧 일어날 테니까요. 이 가죽들을 보관할게요. 뭐 하려고 그러지 지금? 뭔가 계획이 있는 것 같은데 나한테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해줬는데?
신의 은총이 함께하리.
흑요석 정령은 조심해야 됩니다. 음, 괜찮아요. 잡으면서 했어요. 어, 걱정하지 마세요. 곧 오크 녀석들을 처치하는 일을 하게 될 테니까요. 음, 검은 바위산에 검은 부족 드워프들과 싸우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오크? 오크가 등장했다? <laughs> 남자는 여러 명 사우나에 갔을 때 자존심 때문에 버팁니다. 아. 근데 그거 여자들도 약간 있는 것 같아. 보면 찜질방 같은 데 가보면 그 예전에는 찜질방 많이 가잖아요. 찜질방 친구들하고 가서 놀면 그것도 나름 우리는 여자들은 얼음방 가서 놀잖아요. 얼음방 가가지고 추워도 극구 안에 있으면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입술 보라색 돼가지고 나오잖아. 단체로 손잡고. <laughs> 칙, 어, 가오사자님 다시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가나당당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트로그만 대령님이 동쪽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대요. 아, 그, 그 친구, 음, 그리로 향하기 전에 물품들을 좀 더 모아야 돼요. 뭐지? 전쟁 전에 마트에서 라면 사는 것처럼 자꾸 뭘 모으네. 음. 이번에는 고르지키 와일드 아이즈라는 이름의 흑마법사에게 물품을 가져와야 됩니다. 이곳의 북서쪽 폭풍의 제단 근처에서 그를 찾을 수 있어요. 그가 우리를 도와야 한다고 전하세요. 우리에게는 모래, 탄산주, 보주가 필요합니다. 무슨 뜻인지 그는 알 거예요. 나는 모르겠다만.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laughs> 나만 모르는 작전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 드워프들과 싸우러 왔는데 약간 음, 오크들이 연관되는 그런 느낌? 음. 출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사우나 뜨거워서 안 가신다고. 저도 사우나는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뜨거워서 안 가는 건 아니고 너무 숨쉬기가 갑갑해요. 그 숨이 되게 막게 턱턱 막히는 그런 느낌이라서 별로 안 좋아해요. 음.
<laughs> 맞아. 얼음. 얼음 있는 데가 제일 좋아. 음. 벌써 도착했나? 어, 내비게이션이 참 빨리 이동을 하는구만. 고르지키 와일드아이즈 안녕하세요. 오, 자네 누군가? 키션이 보냈다고? 좋아, 당분간 근처에서 머물러 주겠나? 그리 중요한 일은 아니네. 날 위해서 흑마법사들을 좀 처치해주면 되는 일이야. 흑마법사들을 처치해달라고? 음, 거미나 딱정벌레 좀 있나? 저 녀석들이 날쌔긴 한데 몸을 빨리 움직여서 잡아보라고. 아주 별미라는 걸 알겠... 거미랑 딱정벌레를 먹는 건가? 조그만 것들은 뭐 뛰어, 튀겨 먹으면 맛있나? 멀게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자, 키션이 물품이 필요하다고 말했었죠. 무-, 물품이라면은 많대요. 저 흑마법사들이 날 우리 집에서 내쫓고는 다시 들어가게 놔두지 않는 게 문제죠. 집이 어디야? 집에서 쫓겨났대. 저긴가? 그렇지만 자네는 들어갈 수 있을 거야. 북쪽으로 가서 내 졸음, 내 졸음모래, 지옥의 주룩주룩 탄산수, 투명한 유리보주를 좀 가져와 주게. 그것들이 키샨이 원하는 물건들이거든. 그리고 자네가 그쪽에 있으면서 그 오크들을 처치하게 되더라도 몹시 화가 나진 않을 것 같아. 죽여달라는 <laughs> 거겠지. 죽여달라는 건데 너무 좀 돌려서 얘기하는. 음, 이 정도는 괜찮아. 음. 대놓고 죽이라는 애들은 좀 거부감이 드는데 어, 거기 있는 오크들을 죽인다고 해서 내가 화를 내진 않을 거야. 알아서 해봐. 뭐 이런 식으로. 음. 자, 혼자서 하는 연습. 그림자 네그, 네르고쉬는 우리 북쪽에 있는 저 흑마법사들의 수장입니다. 검은 바위 오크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을 때 집에서 이 고블린을 쫓아낸 얼간이가 네르고쉬래요. 검은 바위 오크들은 다 얼간이지만 그자는 으뜸인 얼간이래. 내가 저 제단 근처로 돌아가려면 네그로쉬는 없어져야 되니까 죽여달라고. 가자 가자. 음. 군단 언제 패치되나요? 그게 아직 확실하게 안 나와서 내년? 내년 중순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람마다 틀려서 음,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그렇네요. 확실한 날짜가 나오진 않았어요. 베어그릴스 같은 분이라면 뭐 거미 정도야 뭐. 그분이 애벌레 먹는 건 본 적이 있는데 거미도 먹어요? 용암으로 들어가 보자. 어, 우와. 아, 이거 아프구나. 용암으로 들어가면 아프구나. 한번 들어가 봤어요. 어떤 일이 일어나나. 음. 맞아, 맞아. 이번 블리즈컨에서 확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죠? 더블유케이 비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그림자 네르고씨. 이 친구 때문에 우리 고블린 친구가 집에를 못 오고 있대요. 남의 집을 왜 뺏은 거야, 근데?
누가 자꾸 나 옆에서 때린다. 누구야? 아, 흑마법사 여기 있었구나. 불평이시네요. 네, 저 어느새 여기까지 왔어요. 어느새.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내가 여기까지 올 줄이야. 나도 몰랐다는. 내 흑마들이 너무 짜다. 템을 잘 안 준다. 템 좀 주세요. 음, 좋다, 좋다. 다 죽여주네. <laughs> 이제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야 되나 보다. 이거 올라가는 길이 여기인가? 올라갈 수가 있나? 아, <laughs> 왜 나는 길을 놔두고 또 다른 곳을 헤매니, 헤매이는가?
대상이 없습니다.
아, 저기, 저건가 보다. 지옥의 주룩주룩 탄산수. 이름 너무 귀여워. 그 다음에 졸음모래. 졸음모래 요렇게 얻었다. 그래서 이번에 불타는 평원에서의 우리의 상대는 저 검은 바위 오크들인 것 같아. 어제는 드워프였는데 좀 스케일이 커졌죠. 음. 저 세 가지 다 가져왔습니다. 키샨이 바라던 게 이것들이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당장은 내게 별로 도움이 되지 못하지만 말이야. 그 오크 부족이 일을 처리하는 방식을 아는데 곧 네르고시의 자리를 차지할 다른 녀석이 있을 거야. 그런 일이 벌어지기 전에 제단으로 숨어 들어갈 수 있을지 알게 되겠지. 친구 고맙네. 자, 이곳에서의 볼일은 벌써 끝났어. 그냥 가버려. <laughs> 벌써 끝났어. 내게 용기가 좀 생기면 저 남은 흑마법사들은 허이 저리 가라고 하겠네. 제 보급품을 잊지 않, 말고 키샨에게로 돌아가세요. 가자, 키샨에게로 다시. 곧 있으면 호드 종족이 시작될 겁니다.
키샨? 아이고, 키샨? <laughs> 제가 꼈어요. 우리 키샨 아저씨.
신의 가호를 빕니다.
당신이 용케 고르지기와 거래를 성사시킨 것 같군. 지금 잘 가져왔죠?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우리 일을 진행할 수 있겠네요. 우리의 전쟁이 동쪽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검은 바위 산 멀리에서부터 말입니다. 당분간 말입니다. 라고. 그래서 오크들이랑 싸우겠다는 거지 지금. 내가 뭘 하면 되는 거지? 음... 우린 이 평원의 한가운데에 있는 끌잡이 거점을 향하던 중입니다. 그곳에서 토륨 대장조합과 트로트만 대령님을 만나려고 합니다. 토륨 대장조합을 잘 아시나요? 그럼 잘 아는죠. 서로 되게 잘 아는 사이예요. 그 검은 무새 드워프들이 곤경에 처한 절 여러 번 도와줬죠. 아마 우린 다시 그들의 도움을 받아야 할 겁니다. 끌잡이 거점으로 가는 길에, 길에 검은이 오두막을 지날 거예요. 이동하는 길에 오크들을 좀 처치할 건데 어쩌시겠습니까? 이 거점에서 몸이 좀 근질근질해서 말이죠.
몸 조심하십시오.
어, 돌머리 사람 막 죽이지 말라고 했다. 하지만 퀘스트는 해야겠다. <laughs> 이게 뭐지? 반짝거리는 거? 이거 뭐 현상수배 같은 거 있는 거 같은데 안 뜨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그쵸? 음, 돌머리가 아무나 죽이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죽이러 가야겠네.